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장애인고용공단 하모니 서포터즈 Win-Win팀입니다. 어, 저는 오늘 인터뷰 진행을 담당하게 된 Win-Win팀의 온현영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전라북도 보조기기 센터를 방문을 하였는데요. 오늘 인터뷰를 통해서 보조기기가 장애인의 일상생활이나 직업생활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장애인 고용에 어떻게 녹아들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전문가의 설명을 통하여 알아볼까 합니다. 네, 그렇다면 어, 전문가 한 분을 모셔봤습니다. 힘겹게 모신 만큼 뜨거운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라북도 보조기기센터에서 어, 보조공학사를 일하고 있는 김수정입니다. 그리고 저는 센터에서 일단 지금은 예산을 담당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관 견학이라든지 상담이랑 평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한번 질문 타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어, 보조기기라는 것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보조기기 센터에서는 어떠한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을까요?
어, 저희 센터는 지금 전라북도 장애인 노인분들을 위해 보조기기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자신에게 맞는 보조기기가 어떤 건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보조기기 상담을 하거나 평가를 하고 있고요. 그 보조기기를 적합한지 적용해보고 그렇게 상담해서 지원받을 수 있게 정보 제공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다양한 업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 견학 들어오면서 보조기기 센터의 내부를 봤는데 어, 한눈에 봐도 다양한 보조기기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대략 현재 보조기기 센터에서 가지고 있는 어, 보조기기 개수는 구체적으로 몇 개쯤 가지고 있나요?
어, 저희 센터에 현재 구매한 개수는 약 이백사 개 정도 되고요. 지금 올해 보조기기 구매 예산이 또 들어와서 지금 보조기기 구매하고 있는 개수가 사십육 개 정도 더 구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센터가 생긴 지 오 년 이상이 되어서 다 노후화되고 안 되는 제품들이 몇 가지가 있어서 그걸 대체할 수 있는 품목이라든지 최신 보조기기들을 좀 더 지금 사놓은 상황이어가지고요. 만약에 구축이 다 된다고 한다면 내년쯤에는 다시 새로운 보조기기를 좀 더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어, 다양한 그런 많은 보조기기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어떠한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음, 대표적으로 일단 초기 상담이랑 평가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 다음에 주요 서비스 중에 하나는 뭐 단기 대여라든지 그리고 보조기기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제 보조기기 교육이라고 하면은, 어, 대상자분들한테 나가는 것도 있지만 아니면 복지관 공무원분들이 보조기기에 대한 정보를 모르실 때 저희한테 요청을 해주셔서 그거를 교육해드리고도 있고요. 또 간단한 보조기기 점검까지는 저희가 해드리고 있어요. 수리는 지금 수리센터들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다 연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그 단기 대여 그런 사업들을 통해서 보조기기들을 지급받는 그 장애인 당사자분들의 보조기기에 대한 만족도는 어떠한가요?
일단 단기 대여를 하시는 목적 자체가 자신한테 맞는 게 어떤 건지 모르셔서 요청을 들어오시는 거다 보니까 어, 세 가지의 종류가 있다라고 하면 나한테 맞는 보조기기에 대한 걸 다 사용해 볼 수 있게 도움을 삼 주씩 단기 대여를 해드리고 있어서 그거에 대한 만족도는 좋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보조기기를 단기 대여를 하지 않았다면 자신한테 안 맞는 보조기기를 구매해서 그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거에 대한 만족은 좋습니다.
네, 그렇다면 어, 보조기기 중에 가장 많이 대여가 되고 있는 보조기기가 있을까요?
인터뷰 전에 좀 찾아봤는데요. 지금 올해 기준으로 목욕의자 쪽이랑 보행차 종류랑 수동 휠체어 종류가 좀 많이 대여가 됐어요. 이제 그런 이유를 생각을 해봤더니 종류가 다양한 제품들 위주로 다 갔더라고요. 그래서 딱 한 가지 종류만 있는 제품들은 그냥 와서 보고만 가도 되시는데 목욕의자 종류 같은 경우에는 기능들이 다 달라서 그 기능들이 좀 여러 가지 있는 제품들 위주로 단기 대여가 나갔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아무래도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의 장애인 고용인식 개선을 위한 서포터즈다 보니까 아무래도 장애인 직업생활이나 직업 고용에 대한 좀 관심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욕 의자나 뭐 수동 휠체어 이외에 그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보조기기 이외에 직업생활에 필요한 보조기기가 특별히 있을까요?
지금 직업생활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들로 알고 있는 거는 전동 책상 같은 것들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휠체어 사용하시는 분들은 일반 책상들이 들어가지지가 않아서 전동 책상을 이용한 그런 앉은 자세에 대해서 바르게 앉을 수 있게 그 전동 책상을 이용하고 있고요. 또 다른 것들은 이제 현장 활동하는 것 외에 만약 사무실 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은 컴퓨터 사용할 수 있게 컴퓨터 접근 보조기기들 위주로 많이 나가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보조기기가 장애인의 직업생활에 직접적인 큰 도움을 주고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네, 지금 대표적으로 장애인분들이 취업한 사례에서 보면은 어, 제가 직접 봤던 분들은 keyboard and keyguard라는 걸 사용해서 뇌병변 장애인분들이 손떨림이 있으신 분들 컴퓨터 사용을 할 때 좀 도움받고 있다라고 했고요. 그 외에도 뭐 헤드마우스라든지 안구 마우스들을 사용해서 사무 업무를 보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그런 다양한 보조기기들의 도움을 받는다면 장애인들이 어, 비장애인들의 직무도 수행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인가요?
네, 이제 간단한 업무를 보게 된다라고 하면 보조기를 통해서도 충분히 가능하겠지만 이제 직무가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그거에 맞는 또 보조기를 찾아서 안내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마지막 질문인데요. 어, 오늘 설명을 통해서 어, 보조기기에 대한 다양한 장애인분들의 이제 의뢰가 들어올 것 같은데 혹시 의뢰가 들어온다면 이제 보조기기 어떻게 대여하고 있는지 그런 절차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대여 절차를 하기 전에 보통 상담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상담을 하시게 된다면 저희 콜센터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셔도 되고, 혹시 전화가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카카오톡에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 전라북도 보조기기 센터를 치시면 친구 추가가 되셔가지고 거기에 카톡으로 문의해 주실 수도 있고, 또는 홈페이지에 저희 들어오시면 톡플러스라고 왼쪽 하단에 채팅창이 떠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말을 걸어서 상담 일정을 잡고 어, 상담을 나가게 되면 저희가 평가 후에 그분한테 맞는 보조기기로 단기 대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까지 성실하게 인터뷰에 임해주신 김수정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인터뷰를 통해서 장애인 보조기기가 장애인의 직업생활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었는지 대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서포터즈 하모니 Win-Wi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